안녕하세요. 캠핑카와 모터홈 전문 채널 SAF Auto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모험가들을 위한 완벽한 캠퍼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 캠퍼를 소개합니다. 기존 상용 트럭의 강력한 성능과 캠핑카의 안락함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로 언제 어디서든 내 집 같은 휴식을 가능하게 해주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퍼밴이 아닙니다. 모든 지형을 정복하는 다목적 여행 머신, 그리고 새로운 캠핑 라이프의 기준을 제시하는 현대의 혁신작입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외관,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년형 마이티 캠퍼의 외관은 강인함과 세련미가 동시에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 Parametric Dynamics를 적용해 대형 블랙 그릴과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인상적입니다. 사각형의 헤드램프는 트럭 기반의 견고함을 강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이 프리미엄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측면은 넓은 캠퍼박스 구조로 확장되어 있으며 차체 상부에는 알루미늄 roof rack과 solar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 활동 시 전력 자급이 가능합니다. 후면에는 대형 캠핑 도어와 스텝이 설치되어 있어 출입이 편리하며 엘이디 테일램프는 현대적인 감각을 완성시킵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완성도 높은 캠퍼밴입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성능, 퍼포먼스. 마이티 캠퍼의 핵심은 단연 성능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구 리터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을 발휘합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고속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프레임 구조는 상용차 기반이라 내구성이 탁월하고 강화 서스펜션과 리프 스프링이 장착되어 무거운 캠핑 장비나 물품을 싣고도 흔들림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포더블유디 사양 선택이 가능해 눈길, 비포장도로, 산악지형에서도 강력한 주행력을 발휘합니다. 연비는 약 십에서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수준으로 효율적이며 에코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연료 절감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캠핑을 위한 모든 편의가 갖춰진 이동식 작은 집입니다. 먼저 고급 마감재가 적용된 우드톤 인테리어와 엘이디 무드 등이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시트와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디지털 클러스터를 갖춰 장거리 운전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생활 공간에는 다음과 같은 구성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인 물결표 사 인용 침대 변환식 소파, 주방용 인덕션, 냉장고, 개수대, 상부 수납장 및 옷장, 화장실과 샤워부스 일체형 공간, 독립냉난방 시스템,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 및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 특히 루프에는 팝업 텐트가 설치되어 최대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숙박할 수 있습니다. 창문은 이중 단열 설계로 소음과 온도차를 최소화하며 캠핑 모드에서는 실내 조명이 자동 조정되어 야외에서도 호텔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안전은 캠핑의 기본이자 필수입니다. 현대 마이티 캠퍼는 상용차 수준의 견고한 차체와 더불어 다양한 첨단 안전 사양을 탑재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엘케이에이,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후측방 경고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에스씨, 육 에어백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에이치에이씨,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가 장착되어 좁은 캠핑장에서도 주차가 수월합니다. 프레임 보강으로 전복 안정성도 강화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높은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가격 Prices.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 캠퍼는 구성에 따라 다양한 trim이 존재합니다. Basic trim, 약 칠천만 원대, 럭셔리 trim, 약 팔천오백만 원대, 풀옵션 프리미엄 trim, 약 구천팔백만 원대, 태양광 패널, 루프 팝업 텐트, 화장실 패키지 등은 옵션 선택에 따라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가격 대비 기능, 내구성, 캠핑 편의성을 모두 고려할 때 동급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 최강 캠퍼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 캠퍼밴을 살펴봤습니다. 강력한 성능, 실용적인 공간, 그리고 현대의 최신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캠핑과 일상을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짜 캠핑의 자유를 원하신다면 이 마이티 캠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희 SAF Auto는 앞으로도 최신 캠핑카 소식과 비교 리뷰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미니버스 반짝임.